자, 안녕하세요. 어, 시장도 강하고 종목도 강하네요. 수급을 보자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뭐 개인만 사고 있고 어, 외국인 기관은 선물은 좀 사고 있는데 뭐 대량 금액은 아닌 것 같고요. 종목별로 살펴보자면 일단은 뭐 삼성 엔지니어링은 크게 조정이 있다가 살짝 반등을 주는데 조정이 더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좀 더 밑으로 이제 이십 선 근처에서는 사볼만 할 것 같고, 자, 오늘 현대해상이 오랜만에 좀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바닥권에서 돌파하는 슈팅이 나와줬고요. 어, 수급도 나쁘지 않죠. 최근에 어, 기관이 계속 들어와주고 외국인도 살짝 들어왔고, 근데 슈팅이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음, 많이 밀린, 아, 돌파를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밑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또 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롯데손해보험, 삼성엔지니어, 아, 삼성화재, 삼성화재가 일 등이네요. 현재까지는. 자, 키 맞추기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롯데손해보험도 조만간 다시 한번 올라와 주지 않을까 싶네요. 삼영옵틱 잘 가고 있고, 광전자도 꾸준히 올라와 주고 있고요. 아이마켓 뭐 큰 변동 없죠. 자, 민엔지 뭐 종목들이 크게 변동은 없는데 수산중공업이 오랜만에 반등을 좀 해주고 있네요. 신성통상은 고점에서 지금 살짝 조정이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슈팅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자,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한 크게 내릴 것 같지는 않은데요. 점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 올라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윈스도 요때 한번 윗꼬리 달고 돌파 시도하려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요번에는 세 번째로 올라가겠죠. 자, 롯데지주는 반등이 살짝 나오고 있는 모습. 자, 수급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좀 특징 중 파워로직스가 자, 일봉 슈팅 한번 나왔다가 절반 지켜주고 조정 괜찮죠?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고, 오로라 점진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고, 다우데이타 잘 가네요. 이지케어텍은 야, 얘는 뭐 크게 조정도 없이 잘 갑니다. 신고가를 계속 만들 것 같습니다. 세아텍, 야스, 야스도 지금 고점 부근에서 잘 버텨주고 있고 조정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자, 미래테크놀로지는 대단하네요. 자, 최근 제가 줄인 종목 아진산업 잘 가고, 코리, 코오롱인더 계속 가네요. 얘는. 음, 유에스티 잘 가고 있고, 동아엘텍, 현대해상, 그리고 현대엘리베이터 꾸준히 잘 가고 있죠. 언-, 언젠간 여기 돌파하겠죠. 그러고 고려시멘트 슈팅 나왔다가 어, 조정 많이 없이 바로 가고, 포스코 아이씨티 잘 가고 있고, 엔텔스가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네요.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올랐다가 조정 살짝 주고 다시 올라가고 있죠. 자, 바닥권에서 지금 자, 이 추세를 지금은 슈팅 나오면서 꺾어놨습니다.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엠에이치에탄올 많이 들어온 자리 괜찮죠? 지금도 나쁜 가격은 아니고요. 몸통은 여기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마크로젠 제약주가, 어, 조금 반등이 이어지는 것 같고, 한솔 인티큐브 잘 가고 있고, 제이엠아이가 좀 떨어지고 있네요. 슈팅 한번 나온 다음에 조정이 좀 깊어집니다. 얘는 자, 요렇게 여기를 밀린다면 살짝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해성 디에스 높은 자리지만 잘 가고 있죠. 매물대 다 뚫어놨고 신고가를 계속 갱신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고점을 또 찍었네요. 자연광경, 나노엔텍, 하이비전은 잘 가고 있네요. 자, 오늘은 뭐 크게 떨어지는 거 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 종목들이. 이지도 최근에 돌파 이후에 잘 가고 있고, 성신양회는 조정을 주고 있다가 뭐 죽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죠. 하이즈 항공, 항공 관련해서 얘도 슈팅 돌파 한번 나왔고, 비상교육, 교육주는 꾸준히 가고 있네요. 자, 얘도 한번 이렇게 올라가다 실패했죠. 이번에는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와야 맞지 않나 싶네요. 아이씨디, 오엘이디 관련주도 살짝 조정이 있다가 다시 추세를 돌려놓고 있습니다. 대한약품, 자, 장기 이평선봉 반등 나오고 있네요. 예, 저점은 아니지만 충분히 조정이 많이 내려왔고 거래량도 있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있었기 때문에 추세는 계속 살리면서 갈 것 같습니다. 그러고 제약주 중에 경동제약 나쁘지 않고요. 해성산업, 해성디에스랑 연관이 있나요? 그런 것 같던데 바닥에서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올라오고 있죠. 티테크, 디에스케이 바닥 부분이고, 메디콕스 저 바닥에서 추세를 아직은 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겠죠. 에이블씨엔씨가 오늘 급등에 따른 조정이 좀 있네요. 음, 아, 케이지동부제철은 요 추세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정을 주면은 좋겠는데 추세 박스권 돌파를 하고, 이 박스권 돌파하고 상단에서 지지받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밀려야 백이십 선까지 내려올 텐데 안 밀리네요. 강하네요. 자, 오늘은 현대해상이 제일 강한 것 같고요. 다만 수급을 계속 지켜봐야겠죠. 외국인은 들어오고 있고, 스카이라이프도 잘 가고 있죠. 살짝 조정을 줄 듯 하다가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수산중공업도 반등 나오고 있고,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소폭 상승 상승 하고 있네요. 다만 이제 수급을 계속 보고 지수를 계속 지켜봐야겠죠. 지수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급등하기보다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바닥을 계속 올려가는 게 좋다고 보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계속 이렇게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가주면서 개별 종목들이 꾸준히 슈팅이 나와주는 그런 장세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감사합니다.